타고낫놈입니다. 높디 높은 산을 올라가는데 깔딱고개다 보니까 숨이 목구멍까지 차오릅니다. 저쪽 나무들인데 송화가루 앉은 거 봐요. 여기는 워낙 높으니까 이제 송화가루가 날려. 다른 데는 이미 송화가루가 끝났잖아요. 여름 송이가 나올라는데 여기는 송화가루가 이제 떨어져요. 보이세요 이거? 엄청나죠? 우후, 이 송화가루 봐봐. 어김없이 오늘도 Let's go. 이런 밀르면은 기본 산죽이 보이세요? 산죽의 높이가 기본이 이렇습니다. 얘들 태워 죽이거나 완전히 뭐 아주 가루로 내야 부서지지, 구조가 엄청 단단한 육지로 돼 있어요. 진드기 처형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지금 손톱으로 5번 강하게 눌렀는데 맛이 갔나? 맛이 갔죠? 이 정도면 뭐 우리 아무리 진드기라도 갔죠? 가셨습니다. 죽인다 죽여. 곰치가 사이즈가 뭐 말이 됩니까 이게 지금? 제 손뼘 26cm 뭐 병풍치도 아니고 뭐 이래. 초대물 곰치로구나. 해말이 아주 높으면 곰치 사이즈가 병풍치 사이즈만 해요. 곰치가 이렇게 크다는 거 사람들이 잘 안 믿어요. 되게 박곰치 하면 이런 거잖아요, 이런 거. 제가 그랬죠. 삼각형으로 말려오는 것들은 배에서 볼록하게 씨가 올라오거든요. 뜯으면 안 돼요. 고즈넉하게 고산에 홀로 핀 나물의 황제 누리대로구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 보세요. 김일성이 울다 갈 혹입니다. 이런 혹 봤어요? 예? 저도 처음 봐요. 이래 큰 거는. 부어이 방구는 큰 거 많이 봤는데, 야, 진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으면 임금이 위험하지. 말이 안 되나? 어처구니가 없구나. 어처구니가 그 맷돌이 손잡이라고 얘기하는 것도 있더라고. 맷돌 손잡이, 어처구니. 어이가 없다는 뜻이지. 맷돌을 돌려야 되는데 손잡이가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콩을 넣고 옥수수를 넣어서 빻아야 되는데 손잡이가 없으니까 참 어처구니가 없네. 아유, 가져가서 이거 축구공 해야 되겠다. 어서서 내년에 보자. 혹덩어리야. 혹덩어리 뒤에는 또 아주 얄라구지한 게 하나 있네. 산이 워낙 높아가지고 참나물이 이제 올라와요. 까치 삶아서 아주 뭐 대물 사이즈로 봤잖아요. 참나물 밭에 있더라고. 참나물 뜯을 때 조금 신경을 써야 됩니다. 손부터 가면 안 돼요. 나무를 뜯을 때는 무조건 손부터 가는 게 아니라 짝대기를 헤친 다음 손이 가는 거예요. 저는 이제 낫을 들고 다니잖아요. 그럼 이렇게 한번 턱 친다고 이렇게 치고 이렇게 떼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뱀이 서서히 출몰했기 때문에 손이 무조건 먼저 가면 안 돼요. 뱀이 사람 보면 먼저 도망가잖아요. <clears throat> 오늘도 어김없이 어수리로구나. 아, 어수리 보세요. 후후, 어수리가 고추나물입니다. 아, 냄새는 나물찌나 참나물이나 뭐 이런 것처럼 향기로운 향은 안 납니다. 냄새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 찍 딸려 나오죠. 이렇게 속심하고 겉심이 따로 있어야 돼요. 고추나물이로구나. 반갑구나. 짹짹아. 산삼이 있다는 얘기인가? 야, 이거 계단기하고 누리대가 섞였어.
이게 지금 전부 누리대입니다. 이게 엄청나죠? 커졌어요. 모시딱지기도 이제 나물이 될만해. 상당히 사이즈가 많이 커졌어요. 보기 좋죠? 모시딱지기로구나. 이건 딱죽입니다. 잔대죠. 입장 하나만 내하겠습니다. 점심을 먹어야 되잖아. 점심용 곰치로구나. 자, 한 입만, 한 입만 thank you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정한 곰치입니다. 초고해발 30인분 곰치로구나. 제 손뼉 26cm. 뭐야 이거 50cm가 넘잖아. 60cm 곰치 입장입니다. 으쌰! 곰치 한 장이 60cm로구나. 이런 거 보셨어요 진짜? 택도 없죠? 오늘도 어김없이 여왕님을 아련하겠습니다. 여왕표 만세 만세 만만세. 나물의 여왕이라서 제가 만세 만세 만만세를 하는 거지 왕정주의를 결코 찬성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오늘 최고곰치가 60cm 나왔습니다. 그러면 제 손뼉 26cm. 이야, 역시 병풍치가 곰치한테 지면 안돼. 오늘의 여왕 병풍치 80cm로구나. 내년에 뵙겠습니다. 여왕 폐하. 이걸 보고 쉬어가지 않을 나그네가 어디 있겠습니까? 20분간 휴식. 예술이다 예술. 잘 쉬었다 갑니다. 좋은 자리 마련해서 감사합니다. 내년에 또 뵙겠습니다. 나보다 나이가 한참 많겠어. 하산길에 만난 표고. 와, 보셨어요? 아, 이렇게 다 하산길에 표고를 선물 주네. 아, 이렇게 있죠. 크진 않아요. 근데 띄엄띄엄 있어요. 자연 건조된 아주 바싹 마른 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하산길에 감사합니다. 누리대 조금 보고 대형 곰치, 대형 병풍치 나물들을 보고 왔습니다. 나물의 계절은 거의 끝이라 보고 건강을 위한 피톤치드 심산에 딸을 밝히며 이리로 와주세요 하고 유혹하는 산삼을 위해서 하는 산행이 남아 있습니다. 상당히 높은 산에 올랐다가 지금 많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친구가 뭐 좋은 소식 있다 해서 화환을 보내줄까 하다가 신선들이 맛보는 천상계 반찬 고산 곰치를 맛보게 해주는 게 최고의 선물이지 않을까 해서 올라왔습니다. 친구야, 축하한다. 오늘은 여기까지. 철수!